안녕하세요. 착붙는 HSK 4급 실전 모의고사 저는 손다영 강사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 4회차의 쓰기 1부분 어순배열 파트 문제를 저랑 같이 푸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문제 바로 오겠습니다. 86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거 먼저 확인하셔야 되죠. 첫 번째 있는 건 那种입니다. 지시사와 양사가 같이 있네요. 그럼 얘는 명사를 수식해 주러 갈 것 같아요. 그 종류가 되겠죠, 일단. 그 다음 두 번째는 植物的 식물의로 끝났습니다. 그럼 얘는 다시 명사 수식해 주러 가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这是 이것은 입니다. 붙여준 거죠. 是이 이다 동사로 쓰일 거기 때문에 앞에 这는 문장에서 주어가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. 그 다음 마지막이 叶子입니다. 이파리란 뜻이죠. 역시 명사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주어, 술어, 목적어부터 잡아오셔야 되는 구조였었는데요. 다시 뭐 是的 구문이나 이런 게 아니었고 제일 기본이 되는 주술목 구조입니다. 그래서 그 대신에 술어가 이제 是 자리에 놓이는 거죠. A는 B입니다 라는 구조로 만들어 주실 건데 보통은 이 판단 동사 是를 쓰실 경우에는 A에 대해서 무엇인지 B에서 설명하는 구조로 되어져 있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은 으로 되어져 있고 무엇 무엇이다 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목적어 자리에 올 만한 명사는 사실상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럼 일단 구조는 这是叶子예요. 이것은 잎입니다. 그 다음 나머지 가지고 다 이파리를 수식해주면 되는 거였어요. 자, 그래서 우리한테 이제 만들어진 문장은요. 这是那种植物的叶子. 자, 이것은 그 식물의 叶子 잎입니다. 라는 뜻이었습니다. 자, 앞에 다 이파리를 수식해주러 가는 구조로 채워주시면 돼요. 되셨죠? 자, 그러면